자, 안녕하세요, 규범입니다. 오늘 결국 준비를 해왔습니다. 샬리트 팔십 제 석궁 샬리, 샬리트 열 자루 제가 준비를 했고, 골든 샬리트가 여덟 자루, 이제 일상짜리 이백만 메소고요. 파이어 샬리트 두 자루, 이것도 둘 다 일상에 백오십만 메소짜리입니다. 일단은 스탯이 조금 다른 게 골든이 점프력 삼이 붙어있고 파이어 샬리트는 회피율 일이 붙어있어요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좋죠. 어, 예전에 모은 거 이렇게 있습니다. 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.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요 빨간 것보다는 금색깔 얘가 좀 잘 붙었으면 좋겠어요. 작을 하려면 껴야 되는데 지금 스탯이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에이피 초기화를 한번 진행을 할 겁니다. 어 그리고 팀 스탯을 이제 새로 세팅을 하는 김에 구십 제 장비도 좀 준비를, 준비를 했어요. 구십 제 한보롯 레드 아데스, 구십 제 투구 레드 아데스 햇, 네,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지금 비주얼은 <laughs> 어 비주얼은 이런 느낌. <laughs> 어... 육십일 찍어야 되니까 또 사를 빼야 되죠. 무기를 한번 껴볼게요. 파이어 샬리트가 근데 끼면은 어 약간 다 빨강색으로 깔맞춤이 가능한데, 저 신발에 저 오이비누 빼면은 예, 요런 느낌. 일단 제 목표는 백사로 할게요. 너무 또 욕심 부리면 안 되니까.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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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구란치고 존나 떨려요 지금. 자, 첫 번째. 제발! 두 번째. 제발! 세 번째 파이어 샬리트. 제발! 네 번째 골든 샬리트. 슛! 다섯 번째 골든 샬리트. 급! 슛! 슛! 흡! 흡! 마지막 골든 샬리트. 제발, 진짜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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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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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확인을 해볼까요? 아! 실패. 그 다음. 아, 실패. 다음 파이어 샬리트. 아, 실패. 그 다음. 아, 아, 다음. 그렇지. 그렇지.
오케이. 오케이. 아, 제발 제발 하나만 더. 아, 그럼 끼고 있는 게 마지막이네요. 진짜 제발, 진짜 제발 해줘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아, 역시 이게 확률대로 가나봐. 열 장이 나 한 장밖에 성공을 못해. 공격력이 지금 구십구만 돼도 지금 스펙에서 업그레이드가 되기는 해요. 근데 그거 하려고 직작하는 거 아니거든. 앞으로 뭐, 뭐 파플라투스도 잡고 자쿰도 잡고 하려면 이 정도로는 만족이 안 된단 말이죠. 요거는 보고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근데 님들 담배 한 대면 피... 지금! 그렇지. 그렇지. 후! 그렇지. 지금! 아. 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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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한 번. 그렇지! 플러스 육 장. 아, 백일에 공격력 백사. 아, 잘 만들었다. 잘 만들었다. 와, 잘 만들었다, 진짜로. 전사의 알약을 먹은 기준으로 스공이 이천이십이였습니다. 근데 지금 안 먹은 상태에서 스공이 더 올랐죠. 전사의 알약을 먹는다. 그러면 이천백이십육! 이천백이십육! 템 소개를 한번 해봅시다. 그 유튜브 채팅에서 템 소개 영상은 안 찍으시나요? 뭐 이런 댓글이 있어서 골든 샬리트 일상에다가 아까 십 퍼 한 장에 육십 퍼가 어, 다섯 장 붙은 공격력 백사짜리 골든 샬리트 공십일 노목. 예, 공십일 노목. 이거는 뭐 이제 뭐 기본 소양이죠. 음. 그 다음에 투구. 투구는 구십 제 레드 아데스 앳인데 얘는 구십 제 레드 아데스. 얘는 정옵에다가 떡작입니다. 그리고 망토는 흰팔 허망. 얘는 완전 가성비죠. 그 다음에 신발 그린 윙부츠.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직작을 한 건 아니고 저희 시청자분이 저한테 좀 싸게 주셨어요. 칠천 메소에 저한테 주셨는데 이천만 메소를 드리고 나머지는 지금 빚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전에 듣기로 십 퍼 한 장에 육십 퍼 세 장이라고 들었거든요. 맞나요? 근데 뭐 계속 보다 보니까 나쁘지 않다. 일단 그리고 무기가 너무 커졌어. 너무 좋아. 자, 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사천 바로 나오고요. 자, 사천 진짜 보기 힘들었는데 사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어? 내가 이거 알약을 안 먹고 있었구나. 알약 먹고 다시. 와, 사천백삼십구.
아, 렉 진짜. 사천삼백육십일. 겁나 센데? 어? 오, 야, 이것도 떴다. 이거 좋은 거 아니야? Yellow Battle Empress. 어? 사사? 후덜덜 후덜덜. 이렇게 한번 드리고 한 번 더 드릴게요. 어. 어이쿠 어이쿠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<laughs> 님 죽어. <laughs> 아니, 그걸 왜 쳐. <laughs> 어.